정교육의 꿈이 실현되는 곳, 원칙과 소신이 있는 학교, 특별한 역사가 살아 숨쉬는 지성의 전당, 세계를 이끌어갈 인재의 산실, 서강대학교가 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구월 로마 교황청의 윤허로 예수회에 의해 세워진 서강대학교는 천구백육십 년 여섯 개 학과 백오십팔 명으로 개교한 이래 서강만의 특별한 역사를 창조해왔습니다. 국제화된 커리큘럼으로 한발 앞선 국제화를 시도한 서강은 에프에이 제도, 지정좌석제 등 원칙 있는 학사관리와 최고의 전임교수 비율 등 차별화된 교육 환경으로 천구백육십육 년 최우수 모범대학으로 선정되었고, 대학 최초 실시된 교수 안식년제, 최초의 대학 공연장 메리홀, 국내 최초의 완전 개가식으로 설립된 로욜라 도서관 등 서강은 남보다 앞선 안목으로 내일을 준비하는 선구자적 면모를 보이며 자유로운 학풍과 창의적인 연구로 비약의 발전을 거듭해왔습니다. 그 결과 아시아 대학 졸업생 평판도 조사에서 국내 사립대학 중 일 위를 차지하는 등 그 성과를 당당히 인정받고 있으며, 서강이 배출한 육만여 동문들은 사회의 정치, 경제, 문화, 예술, 과학 등 각 분야에서 한국을 넘어 세계가 필요로 하는 인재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자유롭고 창의적인 환경 속에서 공부하는 대학의 표상을 보여준 서강은 인문, 사회, 자연, 공학 등 각 분야에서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비케이 이십일과 더블유씨유 사업에 동시 선정된 경영전문대학원, 에이치케이 사업의 동아연구소, 중점연구소 지원 사업으로 선정된 사회과학연구소와 기초과학연구소, 그리고 기술지주 형태로 설립되어 의학 분야의 신기술을 선도할 에스메디와 대체에너지 연구의 세계적 중심이 될 인공광합성 연구센터까지. 이제 서강은 특별한 전통을 넘어 새로운 시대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세계 이백삼십여 대학을 운영하는 예수회의 교육 이념을 바탕으로 국제화 교육에서 가장 앞서가는 서강대학교는 세계 이백여 대학과의 자매교류 협정으로 매년 우수한 학생을 외국으로 파견하고 있으며 미국, 독일 등 선진기업 및 기관과 연계한 해외 인턴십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곤자가 국제학사, English 카페 등 국제화를 위한 전천후 인프라와 국제문화교육원 및 국제지역연구원 등을 운영하여 세계 속에 한국을 알리고 한국학을 전파하는 첨병의 역할을 다해가고 있습니다. 서강의 인재는 학문만을 연마하지 않습니다. 가슴 따뜻한 감성을 지닌 인재로서 나눔과 봉사를 실천하는 법을 함께 배워가고 있습니다. 각종 멘토링과 동남아 현장 체험을 비롯하여 지역과 함께하는 캠퍼스 곳곳에서 더불어 사는 삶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어제의 특별한 유전자를 키워 내일의 특별한 도약을 준비하는 서강대학교. 전인교육과 교수 역량 강화, 대학이 곧 기업인 산학체제와 한계 없는 국제화, 그리고 효율적인 대학 행정을 바탕으로 누구도 모방할 수 없는 특별한 서강의 시대를 열어갈 것입니다. 서강은 지금 이 순간에도 진보하고 있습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지성의 전당, 학문적 수월성과 창의성으로 밝은 미래를 열어가는 서강대학교.
세계 속 자랑스러운 서강이 인류의 미래를 밝혀갑니다.